안녕하십니까, 멋쟁이 형입니다. 오늘은 5월 21일 일요일입니다. 오늘은 허경영 강연 일요 강연이 있는 날입니다. 이제는 이제 다 올려놨습니다. 예. 왜냐면 어차피 우유가 상하는 거는 이틀에서 3일이면은 이미 상했다고 보고요. 4일에서 5일이면은 검은 곰팡이가 나기 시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이미 상한 건 상했기 때문에 뭐 영양을 이제 뭐 주고받을 일이 없죠. 두부도 이렇게 사오면은 이렇게 스탬프 도장을 찍어놨고 육성으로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요거는 이제 그 된장찌개 끓일 때 넣어서 먹으면은 맛있죠, 두부는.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이렇게 다 이렇게 도장을 찍어놨습니다. 그리고 이 바나나는 원래 제가 그 바나나는 잘 먹질 않거든요. 근데 싸니까 싼 맛에 사왔어요. 이게 얼마냐면 바나나가 한 송이에 2,500원, 15개 달려 있더라고요. 15개 달려 있고 두 송이를 사면 4,000원이래요. 그래가지고 4,000원 주고 샀고, 두부는 저거 한 모에 1,000원씩. 그런데 저런 이게 두부도 너무 가격이 싸면은 좀 의심이 돼요. 뭐 제가 이거 뭐 정확하게 읽어보지는 않았지만은 그 뭐 GMO 콩을 사용한 게 아닌가 뭐 그런 생각도 들지만은 어차피 뭐 허경영 이름을 사용하게 되면은 다 해독이 되니까 뭐 그건 그렇게 뭐 크게 신경 쓰지 않습니다. 이 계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 문명수님이 이 만든 계란은 그 뭐 진짜 천연 재료만 먹이기 때문에 그 아무 문제가 없지만은 일반 그 양계장에서 그냥 막 사료 먹이는 거 있죠. 그 사료에는 그 산란 촉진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사료의 대부분이 옥수수거든요. 근데 옥수수도 이제 싼 것을 이제 사용하다 보면은 그게 아마 GMO 옥수수를 사용하는 건 아닌가 뭐 그렇게 이제 뭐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참 계란 하나 먹는 것도 참 중요하고, 너무 막 잔인하게 그 알을 뽑아낸 계란 그런 거는 드시지 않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하고요. 어차피 뭐 불로화해서 먹으면은 뭐 다 별 뭐 상관은 없겠다 생각되지만은 그 생산 과정이 너무 잔인한 그런 싸구려 계란들은 될 수 있으면 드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이왕이면 유정란. 저는 이거 한 판에 5만원짜리예요. 이 계란은. 색깔이 제각각각 다 다르죠. 오면서 파손도 많이 나고 그랬지만은 그래도 제가 이거를 주문해서 먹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제가 뭐 소득이 좋은 사람도 아니에요. 돈 없을 때는 진짜 10,000원도 없어가지고 막 생명의 위협을 느낄 때도 있어요. 지금은 이제 봄이고, 이제 뭐 각종 이제 만물들이 소생하는 계절이라 건설 경기도 이제 살살 일어나고는 있지만은 너무 죽어 있기 때문에 작년 정도만 하면요. 작년만 해도 지금 이쯤 되면은 일이 많아가지고 아, 나 피곤해서 하루 쉴래요, 이러고 일을 안 나갔거든요. 근데 요즘은 뭐 일주일에 이틀, 3일 뭐 그렇게 일을 하는 것 같아요. 그 외의 날들은 일이 없어서 안 나가는 거예요. 그 상황이 많이 바뀌었죠. 이거는 이제 우유 테스트 이제 4일차로 접어들었습니다. 특이한 사항은 아직까지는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기포가 좀 많이 올라와 있다는 거. 사실 이 비닐막을 이제 벗겨봐야 뭐 어떤 게 이제 뭐 상했는지, 뭐 어떤 게 그 냄새가 고약한지, 어떤 게 곰팡이가 났는지는, 근데 육안으로 이렇게 봤을 때 좀 이제 변화가 있다 싶으면은 제가 이거 개봉을 하겠습니다. 그런데 뭐 일주일이 돼도 뭐 육안으로 확인이 안 된다 그러면 일주일 되는 날 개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우유 5월 2일 날 제가 이거 테스트한 거죠. 근데 오늘 조금 변화가 생겼어요. 이거 지금 허경영이라고 써놓은 우유 불빛에 가까이 대보겠습니다. 우유 지금 저 위에 선까지 따라 놓은 게 지금 그 수분이 많이 날라갔습니다. 그리고 저기 처음에 그 저기 곰팡이 포자 내려앉았다 그런 거 있죠? 그 부분 성장이 중지돼서 아직도 여기는 곰팡이가 나고 있지 않습니다. 허경영이라고 쓴 우유는 아직도 곰팡이가 나고 있지 않습니다. 이건 이제 계속 냅둘 거고요. 그리고 이제 냄새를 맡아봐도 향긋한 냄새가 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공자님이라고 쓴 우유. 처음에 약간의 날파리가 앉고 날파리 알이 있고 한쪽 구석에 파란 곰팡이가 조금 생겼죠. 근데 며칠이 지나도 그게 퍼지지 않아서 제가 한번 거둔 적이 있습니다. 이것도 별 지금 상은 안 돼요. 근데 눈으로 확인은 안 돼요. 약간 표면이 노르스름하게 바뀌었거든요. 노르스름하게 바뀌었는데, 이거 어떻게 찍어야 이거 환하게 잘 나오나? 이렇게 찍어야 되나? 조금 이제 노르스름하게, 차라리 가까이 바뀌었는데, 저게 이제 누룩 곰팡이가 이제 생길라 그러는 것 같기도 하고, 지금 그런 상황이고, 냄새는, 예, 향긋합니다. 아직까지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제 부처님이라고 써놓은 우유 있죠. 부처님이라고 써놓은 우유는 지금 곰팡이가 생겼습니다. 곰팡이가 생겼는데, 그게 독성 곰팡이 같지는 않아요. 시꺼먼 곰팡이나 푸르스름한 그런 곰팡이는 아니고, 진짜 노르스름한 거 누룩 곰팡이 있죠. 누룩 곰팡이. 그걸로 보여주고 냄새를 한번 맡아보겠습니다. 예, 아직까지는 악취도 나지 않고, 냄새 또한 약간 향긋한 냄새가 나고 있습니다. 이것도 그대로 둬보겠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라고 써놓고 지금 테스트한 우유. 그 표면에 불그스름한 지금 빛이 보이거든요. 저건 조금 좋아 보이지는 않아요. 근데 뭐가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 냄새를 맡아보겠습니다. 예, 아직까지는 별 문제가 없습니다. 오늘이 이제 이게 이제 19일 차거든요. 그리고 5월 17일 날 제가 이거 지금 우유 지금 테스트한 게 5월 17일이죠. 그래서 지금 4일째인데 그때 요 우유로 한 거거든요. 요 우유는 테스트 끝나고 나서 이렇게 그 스탬프, 허경영 스탬프 도장을 찍어 놨습니다. 지금 약이 다 돼서 좀 흐리는데 아마 화면에도 살짝 흐리게 나올 거예요. 그 우유를 그때 요거 테스트 함과 동시에 잔이 하나 좀 있어가지고 이렇게 또 이렇게 따라 놨습니다. 여기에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요 허경영, 흐려서 잘은 안 보이지만 허경영 그 스탬프 도장을 찍었고, 제가 육성으로 한 번씩 그냥 우유에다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이렇게 불러주는 우유입니다. 지금 요렇게 지금 변화가 되고 있습니다. 현재 상태, 냄새, 예, 이것도 아주 약하게 향긋한 냄새가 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금 우유 테스트를 이렇게 진행을 했고요. 요거는 이제 불로수, 이게 담아놓은 지 이틀 됐네요. 제가 불로수 여기만 담는 게 아니라 몇 병 돼요. 그래서 먹고 있고 가지고 나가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틀이 정체가 됐네요. 잠깐 상하지 않는다는 거, 허경영 이름을 사용하면 상하지 않는다는 게 핵심이고요. 참 이렇게 진짜 학교 다닐 때 이런 실험 정신으로 진짜 열심히 공부를 했다면은 진짜 제가 뭐가 돼도 됐겠죠. 오늘은 이제 그 하늘궁 1호 강연이 있어가지고 지금 그 하늘궁에 이제 갈라고 이렇게 마음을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세수도 해야 되고 면도도 할까 말까 하고 있고, 또 오늘도 이제 가서 우리 허경영 신님 아련하고 에너지도 받고 그러고 오겠습니다. 근데 저는 하늘궁에 올라가면요, 유튜브 잘 안 찍어요. 왜냐면 거기는요, 저같이 이제 소형으로, 저 같은 경우는 유튜브라고 할 수도 없죠. 소형인 사람들이 가가지고 자꾸 찍어가지고 올리면은 뭐라 그럴까, 조회수에 좀 분산이 일어나겠죠. 조금이라도 될 수 있으면은 우리 대형 유튜버들, 본자 스튜디오라든지 허경영 강연이라든지 두레박 TV라든지 그 밖에도 이제 좀 구독자가 많으신 분들이 거기서 이제 활동을 하셔가지고 알리는 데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근데 우후죽수처럼 막 너도 나도 다 찍으면은 좀 질서를 문란하게 하는 행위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돼서 거기서는 잘 안 찍습니다. 그래도 그게 효과가 어떤 게 좋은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제 짤 같은 거 올리는 경우에도 짤은 그거 잘 올려야 되거든요. 왜냐면은 이제 신이님께서 이제 말씀을 하실 때 어느 한 부분만 잘라서 올리기 때문에 그 뒷 내용도 있는데 오해 살 만한 그런 내용을 올려놓고 그냥 짤이 끝나버려요.
아니면 어떤 중요한 말씀을 하시는데 그 뒷 내용이 있는데 그냥 잘려버려요. 그러면은 그 사람들이 오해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아주 전문적으로 허경영 강연 짤에서만 좀 올리는 게 좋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짤을 올릴 때는 그 짤을 보고 사람들이 이제 허경영 강연에 그 관심을 가지고 허경영 강연을 보는데 그 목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짤 위에는 이게 지금 허경영 강연 몇 회라는 게 이게 딱 적시가 돼야 돼요. 그런데 막 우후죽순처럼 너도 나도 막 올리는데 보면은 그게 그 표기가 안 돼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것도 아주 큰 문제예요. 그래서 저는 짤 같은 거 잘 만들 줄도 모르지만 그거 올릴 생각이 전혀 없고, 제가 생활에서 실질적으로 겪고 느끼는 거 또는 이런 우유 테스트, 물 테스트 뭐 이런 거 위주로 저는 올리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한 사람이라도 이렇게 좀 불로유를 알리고, 지금은 이제 정책보다는 지금 밀고 있는 게 불로유니까 불로유를 알리고, 또 이제 정책을 미실 때는 또 이제 정책에 대한 그 이야기, 이 사회 현상에 대한 이야기를 올리는 게 좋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은 불로유입니다. 불로화 시대이기 때문에 지금 이걸 밀어놔야 많은 사람들에게 이게 파급력이 있고 나중에 뭐 정치 이야기를 할 때도 이게 먹히는 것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오늘 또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